지금 하반기이기 때문에 한번 시험 삼아서 한두 달 가동할 필요도 있다. 그리고 그러고서 그 학생들에 맞는 또 주민들에 맞는 시간을 선택해서 요일별 시간별로 이렇게 하면은 별 무리가 없다. 그래서 그런 것은 우리 한번 이장님께서 나중에 그 지금 분야이장님들이나 반장님들 있는 국적에서 정확하게 법적으로 하자가 있나 없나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접근을 하거든요. 이 감독하고 있는 저희 방이 아닌 걸로 내가 판단이 들거든요. 어떤 시설 확보가 문제가 되겠네요. 예, 그렇게 노력할게요. 예, 예. 그러면 저거 내가 볼 때 이억 갖고도 달려드는 업체가 별로 많지 않을 거야.
참고로요, 참고로 태안 의원께 칠억짜리입니다. 그 흉물 됐어요, 흉물.
주민은 이제 생업이 바쁜 분들, 농사 트랙터 경운기.
뭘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요. 어? 그거 할 때 저희들한테도 좀 혜택을 주시면
우리도 먹고 살기 위해서 다 무엇이 그 동네 뭐 나오라면 나오겠어? 다 그런 가, 그러고 살니까.
저기 우리 송기환 의원님이 왜 화가 많이 나냐면 정말 많이 저희 도와주세요. 자, 그런데 송기만 의원님이 올해는 풀도 다 깎아주시고 그랬어요. 정말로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는데 그 예.
이십사 일은 시민체육대회입니다. 시민체육대회인데 제일 종합우승하려면은 참가, 참가 인원이 제일 많아요. 그래서 주민자치위원님들도 그날 전에 안내를 드릴 거예요. 저는, 저도 선수단에 참가할 거예요. 그래서 그날 좀 전부 다 좀 참가 좀 해주십사 하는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. 찾아가는 이 대산읍 주민자치 정기회를 이렇게 마치고자 합니다. 마쳐도 될까요? 네, 정기회를 모두 마치도록 이것을 마치겠습니다.